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사진으로 남기지는 못하지만 저희가 회의가 대충 새벽에 여섯 시에 대충 뭐 대통령실은 그 전후로 출근들을 하고 일곱 시부터 자기 업무들을 잠깐 어제 전날 있었던 걸 보고 일곱 시부터 부-, 부서별로 회의를 하고 여덟 시에 전체 상황점검 회의를 합니다.
예.
그 전체 비서관급들이 상황점검 회의를 하면 거기서 추려진 거를 소인수 회의라고 실장 수석이 다시 합니다.
음, 음,
그러면 아홉 시 십오 분에 대통령이 오셔서 티타임을 합니다.
예.
그럼 이제 그 앞에 비서실장이 지시한 내용들이 담아진 페이퍼가 이렇게 올라갑니다.
음, 예.
그럼 대통령께서 이렇게 페이퍼를 보다가 추가로 지시하거나 또 의사결정을 받는데요. 대통령께서 이렇게 저를 쳐다보시면서 저랑 생각이 정말 똑같으시네요 하면서 씩 웃는 장면이 있습니다.
어, 예.
그 장면을 제가 찍을 수가 없어서 저한테는 그 격려, 그 웃음, 어, 비서실장과 대통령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에 동의해주고, 그리고 거기에 있는 참모들이, 티타임에 들어간 참모들이 하는 말이 있거든요.
예, 예. 음, 음,
거짓말이다.
예.
저녁에 바, 따로 통화할 거다. <laughs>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, 저녁에 따로 통화하시는 거 아니에요? 막 이렇게 하거든요.
<laughs> 예.
근데 그럴 때 한번 저를 쳐다보고 환하게 웃어주실 때 되게 용기도 되고, 아, 정말 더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.
음,
이런 생각이 드는, 그게 저, 제 마음의 한 장의 사진이에요.
음. <laughs> 예, 뭐 중독되는 느낌?
저한테는 정말 중독성 있는 격려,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장면이죠.
예. 음, 예.